아, 오늘 또 새벽부터 어디 가세요 또?
출고하러 가야 됩니다. 저희 맨날 신차의 모든 것 올오토에서 운영하는 오토프로텍트 샵 있잖아요.
아,
가고 있는데 지금 연말이라서 연말 프로모션이 너무 좋잖아요. 근데 출고차들이 너무 많아요. 지금 막바지에 다 출고를 하시기 위해서 차가 다 입고가 돼 있어서 찾을 데가 없어가지고 좀 멀리 대놓고 걸어가고 있습니다.
아.
오늘 출고한 차 번호판 또 부착을 하고 있고요.
네, 근데 저는 왜 불렀어요?
카메라 잡아주셔야죠.
<laughs> 아, 예.
예. 예. 오늘 영상은 차량 리뷰보다는 수입차는 연말 프로모션이 가장 좋다라는 인식이 분명히 있거든요. 그래서 연말 프로모션의 뭐 숨은 함정이라든지 구매 적기라든지 그리고 수입차 프로모션이 이루어지는 그런 운영 조건이라든지 이런 것들을 파헤쳐 드리려고 영상을 준비했습니다. 그러면은 출고 차량들 좀 보면서 독일 브랜드 차량들이 다 입고가 돼 있으니까 뭐 제가 프로모션 확인도 좀 해드릴 거고요. 그리고 실제 저희 오토프로텍트 그리고 신차의 모든 것 올오토를 통해서 장기 렌트나 리스 계약을 하게 되면 어떤 과정으로 출고가 되는지 낱낱이 파헤쳐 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시죠.
어, 녹색 번호판 보니까 비싼 차 파셨나 보네요.
번호도 좋죠?
와, 번호 너무 좋은데요?
네. 지금 이 녹색 번호판 또 이슈가 많아요. 이십오 년도부터 이십사 년도부터 했나? 일월 일일부터 법인 고가 차량에 대해서 근절하기 위해서 번호판에 대해서 이렇게 녹색으로 색칠을 해가지고 이렇게 부착이 되는 정부 시행령이 있었는데, 그래도 지금 인식이 완화된 것 같아요.
음,
오히려 녹색 번호판을 좋아하시는 분도 계시고요. 자, 네.
요즘에는 간지죠, 간지.
첫 번째 차입니다. 네.
<laughs> 예.
제네시스 지팔십, 얘도 저희 장기 렌트로 출고가 된 차량이고, 차량도 지금 수입차는 아니지만 프로모션이 분명히 있어요. 세일페스타 할인도 있고, 그리고 특정 기간에서 차량을 출고하게 되면 추가 할인도 주어지는데 지금 한 이백에서 한 이백이십만 원 프로모션 나올 겁니다. 국산차라고 할인이 없다라는 인식을 한번 깨트려 드리려고 말씀을 드리는 거고, 제네시스 전체 라인업들도 다 할인이 많고요.
음,
그리고 현대자동차, 기아자동차 모든 라인업에서도 차종들마다 좀 안 팔리는 차들, 이런 차들은 할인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할인 조건을 궁금하시다라고 하면 신차의 모든 것 올오토로 한번 문의 주시면 할인 프로모션 어떻게 되는지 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수입차 벤츠 에스 사오공 모델이에요. 얘가 지금 스탠다드 휠베이스거든요. 나온 지 얼마 안 됐습니다. 신차의 모든 것 채널에서도 얼마 전에 차량 리뷰를 했었거든요. 지금 연말이다 보니까 이 S클래스 할인 조건이 너무 좋아요. 지금 차량 가격이 한 일억 육천 정도 되거든요, 숏 휠베이스가. 근데 차량 프로모션이 십 퍼센트 이상 나옵니다. 천육백만 원 이상 프로모션이 나오고 있어서 지금 연말 막바지에 많은 분들이 출고를 좀 맡겨주시고 계시거든요. 그래서 지금 여기도 에스 사오공 모델이 있고 뒤에도 에스 사오공 모델이 있어요. 지금 오토 프로텍트에 들어와 있는 차들이 한 육, 칠억이 될 겁니다. 이번 달은 굉장히 성수기입니다. 감사합니다. 진짜 채널 보시고 너무 많은 분들이 뜨거운 사랑을 주시고 관심을 보여주셔서 너무 좋은 바쁜 나날을 보내고 있습니다. 그래서 에스 사오공 롱 휠베이스가 아닌 숏 휠베이스거든요.
감사합니다.
얘들이 chauffeur driven보다는 owner driven 위주로 만들어 놓은 플래그십 S클래스 정도로 봐주시면 돼서 칠 시리즈의 리미티드 모델 정도로 봐주시면 되겠죠. 차량 가격도 너무 잘 났어요. S클래스가 이억이거든요. 이 숏 휠베이스가 한 일억 오천구백, 뭐 일억 육천에 출시가 됐으니까 상당히 구매 메리트가 있는 거죠. 지금 신차의 모든 것에서도 이 에스 사오공 모델이 엄청나게 많이 들어오고 있어요. 계약 문의도 많이 들어오고 있고 실제로 출고까지도 많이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프로모션이 그만큼 좋습니다. 에스 사오공은 늦지 않았으니까 이번 연말에 출고를 받으시겠다 하시는 분들은 빠르게 연락을 주십시오. 그러면 재고 소진되기 전에 이십육 년 신형 모델로 프로모션은 잔뜩 받아서 출고를 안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에스 사오공, 에스 사오공 모델이 있고 여기도 장기렌트 모델입니다. 쏘렌토예요. 근데 딱 봐도 좀 비싸 보이지 않나요? 블랙 하이 글로시 들어가 있고 얘가 이번에 이십육 년에 새롭게 나온 X라인입니다.
네, 비싸 보여요. 와,
X라인 트림인데 얘는 할인이 없어요 지금.
네 달 이상 기다려야 된다고 하던데.
아, 근데 상대적으로 가솔린 모델이거든요. 가솔린은 조금 더 빨라요.
음,
그리고 장기렌트 회사들이 정말 많잖아요. 금융사들이 한 스무 개에서 스물다섯 개 정도의 금융회사들이 있는데 거기서 이렇게 인기 조합이라든지 인기 컬러에 대해서는 미리 대량 발주가 들어가기 때문에 상대적으로 기다리지 않고 바로 생산되는 차들을 출고받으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거를 선구매, 선발주 물량이라고 하는데 장기렌트라서 빠르게 출고되는 건 맞습니다. 틀린 말은 아닙니다. 장기렌트나 리스를 알아보시면은 무조건 즉시 출고, 로켓 출고, 이게 틀린 말은 아니에요. 미리 주문 넣어놨고 금융사 명의로 주문 넣어놨기 때문에 빠른 출고가 가능합니다.
음. 며칠 안에 받을 수 있습니까?
신차모드 연락 주시면 한 삼 일 정도면은 차키 다 받으실 수 있어요. 예.
아, 예.
이 쏘렌토도 장기 렌트로 출고 준비되어 있는데 지금 샵 자체가 그렇게 넓은 게 아니거든요. 저희가 신차의 모든 것 올오토를 통해서 출고 받으시는 고객분들을 위한 맞춤 시공 서비스 샵으로 만들어 놓은 건데, 저는 처음에 좀 겁이 나서 좀 확장을 하거나 좀 규모를 키워서 오픈을 하기에는 좀 겁이 났었거든요. 지금 한 육 개월, 칠 개월 됐나요?
네.
차들이 진짜 과부하예요.
제가 봤을 때 한 세네 배 넓혀야 될 것 같아요.
내년에는 계약이 만료가 되면은 좀 넓은 부지에서 출고 서비스를 좀 더 활발하게 받으실 수 있도록 뭐 쇼룸이라든지 출고 스페이스까지 잘 만들어서 프로포즈라든지 이런 것들 이벤트도 하실 수 있게끔 이런 것들도 준비를 해보려고 합니다.
음. 어.
좀 더 열심히 하도록 하겠습니다. 우선은 좀 좁지만 오토프로텍트에서 매일같이 출고되는 차량들 리뷰를 하면서 와이피카랑 같이 하고 있잖아요. 제가 많은 관심 주셔서 너무 감사드립니다. 들어가시죠. 너무 춥습니다. 예.
이 차는 또 뭡니까 또?
밖에 뭐 벤츠랑 제네시스 그리고 기아 쏘렌토 모델이 있었고, 지금 얘는 어제 저녁에 들어온 차량이거든요. 비엠더블유 오 시리즈 모델입니다. 비엠더블유에서 가장 best selling car죠. 오이공 아이부터 해서 오삼공, 오삼공이 디젤에다가 심지어 오공이부터 엠 파이브까지 여러 가지 라인업이 있는 대체 불가한 모델은 맞아요. 비엠더블유 하면 오 시리즈를 가장 먼저 떠오르시기도 합니다.
음.
그만큼 best selling car인데 지금 오 시리즈도 할인이 나쁘지 않습니다. 십이월 달 기준으로 지금 뭐 오이공 아이, 오삼공 아이 다 육백만 원, 칠백만 원, 팔백만 원 이상씩 프로모션이 들어가고 있어서 막바지에 일월이 넘어가기 전에 연말 프로모션 많이 받으셔서 출고를 준비하고 있는 차량인데 컬러도 굉장히 이쁘죠? 브루클린 그레이 컬러가 들어가 있고, 사실 오 시리즈를 보시는 분들이 벤츠 E클래스랑 비교를 많이 하시잖아요. E클래스가 대란이 있습니다. 내일 또 한 세 대 정도 들어올 예정이거든요. 이 이백 아방가르드가 칠천육백만 원이잖아요. 근데 거기서 할인 프로모션이 한 천칠백만 원, 천팔백만 원, 뭐 많게는 천구백만 원까지 올라갔던 적도 있는데 지금은 좀 많이 내려오긴 했어요.
네.
근데 그때 대란이 터져서 지금 출고를 그때 다 계약을 해놓고 지금 이제 인도를 하나씩 하나씩 하고 있거든요. 구매 조건 너무 좋습니다.
그랜저 가격에 살 수 있는 거네요.
그쵸. 할인받고 나면은 육천만 원 정도에 끊었었으니까 그랜저 가격에 벤츠의 E클래스를 탈 수 있으니까 이때만큼은 비엠더블유 오이공 아이가 살짝 판매량이 좀 밀렸었죠.
허.
그치만 수입차 판매량을 또 이제 비엠더블유가 일 위를 했죠. 벤츠를 또 꺾었죠. 올해도. 내년에도 어떤 경쟁 구도가 나올지, 이 프로모션이 좋을수록 구매자들은 좋은 소식인 거죠. 서로 경쟁을 하니까 너무 좋습니다. 비엠더블유 오 시리즈도 오삼공 아이 엑스드라이브거든요.
이 모델도 리스로 차량이 출고 준비되고 있고, 지금 여기 모델은 포르쉐 모델입니다. 포르쉐 타이칸 전동화 모델이잖아요.
와.
전기차 모델인데 포르쉐는 할인이 없다라는 인식도 완전히 깨져버렸죠. 지금 포르쉐 타이칸 또 천만 원 이상 할인이 들어갔습니다. 타이칸 그리고 마칸 이런 모델들은 할인 금액이 굉장히 좋아요. 친환경차다 보니까 교육세, 부가세 다 빼고 그리고 개별 소비세까지 하고 특별 프로모션까지 들어가게 되면 천만 원은 훌쩍 넘어가는 프로모션이 나오고 있으니까 쟤들은 비싸서 못 사겠다라는 그런 걱정보다는 한번 문의를 주시면은 신차의 모든 것에서 제안 드릴 수 있는 최대 프로모션을 좀 안내를 드릴 수 있습니다. 이 차량 또 리스로 지금 차량 출고 준비가 되어 있는데 마찬가지로 팔천만 원이 넘어가고 밖에 있는 S클래스들도 팔천만 원이 넘어가는데 다들 법인이세요. 그래서 다 녹색 번호판으로 부착이 될 예정입니다. 신차의 모든 것 올오토는 뭐 하는 회사냐 이렇게 궁금하신 분들 분명 계실 거예요. 영상 보시면은 신차의 모든 것 올오토는 장기렌트 리스, 그러니까 신차 금융 서비스를 제공하는 업체입니다. 사무실 소재지는 경기도 광명에 있고 어떻게 계약이 진행되고 출고가 되는지 간단한 프로세스를 설명드리면, 처음에 이제 저희 미디어를 통해서 신차 모든 것 채널 미디어 영상들을 통해서 차량 견적이라든지 프로모션이라든지 이런 수입차나 국산차 구매에 대한 팁들을 이제 영상으로 지금 안내를 드리고 있어요. 그 영상을 보시고 나 차량을 구매하고 싶다라고 문의를 주시는 거죠. 그렇게 되면은 이 신차의 모든 것 담당자들이 배정이 돼서 견적서를 다 안내를 드리고 구매 조건이 어떤 게 좋은지, 어느 쪽이 더 최저 이율사인지, 금리가 가장 낮고 이자율이 가장 낮은 쪽으로 안내를 드릴 거예요. 그 견적을 보시고 차량 출고를 준비하겠다라고 하면 저희 신차의 모든 것에서 계약금을 받는다든지 저희가 차량을 사서 판매하는 그런 판매사는 아니에요. 비엠더블유를 따지면 비엠더블유 코리아를 통해서 여러 가지 딜러사들, 판매사들이 있고 많은 판매사들이 있는데 할인율이 가장 좋은 쪽, 그리고 재고가 바로 출고 가능한 쪽으로 해서 안내를 드리는 겁니다. 금융 서비스를 해드리는 건데 리스라든지 할부라든지 이렇게 대출성 상품 같은 경우는 아무나 건드릴 수가 없는 거거든요. 전문 자격이 있어야 되는데 저희 신차의 모든 것 담당 팀장들은 전체가 모두 다 여신금융협회에 등록되어 있는 대출 상담사로 등록이 되어 있습니다. 다들 각각 인증번호가 나와 있는 전문 인력들이 배치가 되어 있습니다. 차량을 출고받고 나서 사후 관리까지도 다 안내를 드리고 있고요. 견적을 보시고 어 견적이 너무 저렴하다, 구매 조건이 너무 좋다, 프로모션 너무 좋아서 계약을 하시겠다라고 하면 신차의 모든 것에서 출고 고객분들을 위한 전문 시공 패키지 샵이 이게 오토프로텍트예요. 오픈을 해놓은 지가 좀 됐는데 여기서 출고 차량들에 대해서 시공 서비스가 들어가는 거죠. 지금 영상 위에 보시면은 배너가 있을 거예요. 뭐 신차 칠 종 패키지 이런 것들을 일반적인 소비자 입장에서 썬팅샵이라든지 패키지샵에다가 의뢰를 하면은 금액 자체가 엄청 비싸요. 소비자가로 들어가는데 저희는 원가까지는 아니지만 마진율을 최대한 낮춰놨고 저희에게 출고를 받으시는 분들에 한해서만 지금 작업이 되고 있는 전문샵이고 단독샵이라고 보시면 돼요. 저희 자체적으로 신차의 모든 것 올오토를 통한 출고 차량들만 전문적으로 시공을 하고 있습니다. 시공샵 직원분들도 전문 인력들이 배치가 되어 있어서 전차종 다 깔끔한 시공 퀄리티로 출고까지 해드리고 있고, 저희가 지금 샵도 올오토에서 가까운 곳에 위치를 하고 있거든요. 저희 담당자분들도 시공샵에 차가 입고가 되면 와서 직접 신차 패키지 검수를 하고 고객분들에게 바로 검수 과정이나 이런 것들을 안내드리고 출고도 여기서 이루어지는 경우가 많고, 고객분들께서 자택에서 받으신다고 하면 저희가 캐리어 서비스로 자택 앞까지 가서 출고까지 진행되고 있습니다. 와이피카님도 지금 저랑 같은 일을 하고 있잖아요. 그랬을 때 이런 업체들이 많지 않잖아요. 다른 업체들 같은 경우는 썬팅도 알아서 해라, 뭐 보험도 알아서 해라, 그리고 신차 검수나 뭐 이런 것들도 다 알아서 해라, 이렇게 하는 업체들도 많은데 이런 부분에 있어서 영업에 많이 도움이 되십니까?
그렇죠. 고객분들의 만족도가 정말 높아요.
아, 아 그쵸.
소개를 정말 많이 시켜줍니다.
일반 뭐 딜러가, 소비자가 이런 것들이 있는데 그냥 간단하게 예를 들면 지금 시공 패키지가 백만 원이 넘는다 치면은 저희는 반값 정도에 할 수 있으니까 이런 부분에서 굉장히 큰 메리트가 있죠.
네.
고객분들은 차를 출고받을 때 서비스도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우산을 몇 개 넣어줘, 그리고 골프백을 넣어줘, 이렇게 하시는 분도 있지만 저희는 액세서리라든지 서비스라든지 이런 거 당연히 기본 나가는 거고, 따로 알아보시게 되거나 따로 이제 시공샵을 하시게 되면 사비가 많이 들어가거든요. 왜냐면 고가 필름들을 저희가 많이 취급을 하고 있잖아요. 딜러표 썬팅, 이런 썬팅이 나가면 당연히 저희도 해드릴 수 있죠, 무상으로. 근데 고가 차들도 많은 만큼 프리미엄 시공 패키지 샵을 오픈해놨는데 낮은 금액대에 이렇게 고가의 퀄리티가 나오는 시공 패키지를 받으실 수 있으니까 어, 너무 좋죠. 썬팅만 보더라도 딜러표 썬팅을 하게 되면 팔이 다 타버립니다. 그런데 이렇게 열 차단율이나 자외선 차단율이 좋은 요 필름들, 하버캠프부터 해서 후퍼 옵티, 솔라가드, 어, 여러 가지 블락포디라든지 이런 브랜드들이 다 입점을 해 있고, 저희는 거의 고가 라인업 필름들만 거의 대부분 시공이 되고 있으니까. 네.
똑같은 가격에 한 단계 업그레이드된 썬팅을 받아보실 수 있다.
그쵸. 간혹 가다가 계약 좀 해달라고 하시는 분들도 분명 계세요. 상담하다 보면은 묻고 따지지도 않고 서류 보내드릴 테니까 빨리 출고 준비해주세요 라고 시원하게 연락 주시는 분도 분명 계시고요. 그렇지만 저희 담당자분들은 금융 서비스라든지 차량 한번 출고받게 되면은 계약 조건 변경이 어렵다 보니까 일 대일 맞춤식 눈높이로 최저가 견적을 제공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견적은 좀 비교해보시면은 왜 이렇게 저렴한 건지 의심이 들 정도로 말씀하시는 분도 계시거든요. 서슴지 마시고, 솔직히 유튜브 영상을 보고 얼굴을 내놓고 영업을 한다라고 하지만 막상 견적 문의를 하고 상담을 받기 좀 부담스러우신 분들 분명히 계시거든요. 그런 분들도 저희 담당자들 부담 절대 안 줘요. 계약 안 한다고 해서 계약 좀 해주십시오 이렇게 하진 않고, 견적은 원하는 만큼 뭐 백 장이든 이백 장이든 이렇게 안내를 드리고 친절하게 상담을 드리니까 서슴지 마시고 연락을 좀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혹시나 저희 신차의 모든 것 담당 팀장들이 좀 뭐 불친절하다, 대응이 좀 이상하다, 담당자 변경이 필요하다 이러신 분들도 그냥 제 번호로 연락을 주시게 되면 제가 직접 상담도 해드리고 있으니까 그런 부분들도 걱정하지 마시고 그냥 연락을 편하게 주십시오. 연말 자동차 할인이 굉장히 좋은 시점은 맞습니다. 그러니까 이렇게 많은 차들이 지금 입고가 되어 있고 입고가 예정되어 있는데, 이 프로모션이 연말이라고 무조건 좋다는 건 아니고 각 브랜드에서도 목표 실적이라는 게 있어요. 이 판매 대수를 올해 몇 대를 팔겠다라고 계획을 딱 잡아놓고 연초를 시작을 하는 거거든요. 그랬을 때 연말까지 목표 실적을 채 달성하지 못하면은 프로모션이 늘어날 수밖에 없는 거고, 목표 실적을 달성했다라고 하면 프로모션이 줄어들 수밖에 없습니다. 거기서 지금 벤츠가 프로모션이 굉장히 좋은 거죠. S클래스 등 지엘이 라인업이라든지 여러 가지 라인업에서 프로모션이 굉장히 높은데 목표 실적 달성을 못했기 때문인 거고요. 비엠더블유 오 시리즈 알아보시는 분들은 다소 할인율이 좀 낮다라고 생각하실 수 있어요. 그만큼 많이 팔렸기 때문에 올해는 더 안 팔아도 돼 라는 브랜드의 입장입니다. 지금 이 영상을 보시고 어, 연말이 지났네, 이제 안 되겠네 라고 생각하실 수 있는데, 그런 분들도 늦지 않았습니다. 다음 달은 일월이거든요. 이십육 년 일월 프로모션이 다시 오픈이 될 건데 목표 실적을 잡았다고 했잖아요. 그러면은 처음부터 스퍼트 있게 달려보자 라는 브랜드가 분명히 있습니다. 오늘 영상 보시고 아, 이런 내용도 좀 다뤘으면 좋겠다, 어, 이 내용에서 말씀 안 해주셨다, 이런 것들 있으면 댓글로 남겨주세요. 그러면 한 분 한 분 댓글을 좀 바로바로 답글을 드릴 건데, 제가 최근에 영상 몇 개를 좀 누락을 해서 댓글을 못 남겨드리는 경우들이 있었어요. 그래서 구독자분들께서 좀 실망을 하신 것 같은데 실시간 모니터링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항상 신차의 모든 것 올오토를 사랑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더 열심히 하겠습니다. 올해 한 해 마무리도 잘 하시고 따뜻한 연말연시 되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신차의 모든 것이었습니다.